바울이 앞에서 우리들에게 말하려는 것은 은사의 다양성으로 조화롭게 하나 되어 세상을 향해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흘려보내야 한다는 사명을 깨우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원래 하늘 높은 곳에 계셨던 분으로 낮고 천한 이 세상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러나 내, 내려오신 것으로 끝나지 않고 다시 원래 계셨던 곳으로 올라가심으로 우리들에게 선물을 주셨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설명하기 위해 구약의 시편 육십팔 편 십팔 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올라가셨다고 합니다. 그 말은 높은 곳에 계시다가 내려오셨다는 말도 됩니다. 여기서 내려오셨다는 말은 하나님 아들이 성육신 하신 것을 말합니다. 그 성육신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인간들의 모든 죄를 다 십자가에서 속량하시고 죄인이었던 우리들을 의인되게 해 주셨습니다. 반대로 그분이 다시 올라가신 것은 성령을 우리들에게 보내주시고 그 성령을 통하여 다양한 은사를 선물로 주시기 위함이셨습니다. 따라서 내려오심으로 속죄함을 선물로 주시고 올라가심으로 다양한 은사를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은사의 다양함이 서로 부딪혀 문제를 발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다양함 속에서 서로 조화를 이루어 하나가 되고 그 하나됨을 통하여 하나님의 충만함이 세상으로 흘러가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우리라는 울타리 안에 갇혀있는 단체가 아니라 다양함 속에서 조화를 이루어내고 다양함이 하나가 되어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선교의 삶을 살아내는 자들의 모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와 교회는 그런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충만케 하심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미 앞절에서 다양한 은사를 받은 자들이 조화롭게 하나 되어 한 몸을 이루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하나됨을 위하여 직분자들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직분 맡은 자들은 다 가르치는 것과 연관된 것 자들입니다. 이들을 세운 것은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헬라어의 구조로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 되는 것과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과 그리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 이르는 것이 하나라는 것을 설명하는 문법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것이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며 이것이 또한 그리스도의 장성한 충만함에 이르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믿는 것은 믿음의 내용을 말합니다. 그리고 믿는 것과 마찬가지로 아는 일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구원과 관련된 모든 것을 말합니다. 이런 믿음과 지식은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입니다. 이런 믿음과 지식을 위해서 목사와 교사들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사와 교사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지식을 향한 꾸준한 진보가 있어야 합니다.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 된다라는 말은 믿음과 행함이 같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베드로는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 자라가라고 합니다. 여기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의 헬라어 εἰς ἀνδρä τελείων은 문자적으로 완전히 성장한 인간이 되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에 포함된 ἀνδρα는 남성 단수형으로 교회 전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이루어야 한다는 뜻이고, 또 τελείων은 여기서는 성숙이라는 의미를 가진 표현입니다. 그래서 다음 절에서 언급되는 어린아이와 대조하여 성숙한 성인이 되는 것에 강조점이 있는 말로 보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전체가 마치 한 사람처럼 새 사람으로 성숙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도달해야 하는 지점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입니다. 교회가 지향해야 할 완전한 영적 성숙을 말합니다. 여기서 장성한에 해당하는 헬라어 헬리키아스는 두 가지 의미로 사용되는데, 먼저는 나이를 의미하는 것으로 어린아이가 자라 성인이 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의 초보를 벗어나 영적으로 성숙한 분량에 이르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또 장성함이란 키를 의미하기도 하는데, 이는 분량을 나타내는 헬라어 메트론과 함께 사용되어 영적으로 키가 자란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는 전체 교회가 추구해야 할 목표를 위하여 더욱더 그리스도의 속성과 능력을 채워가 장성함에 도달해야 한다는 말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바울이 고백합니다. 말과 깨닫는 것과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았다고 합니다. 어린아이는 순수하지만 어린아이는 지식에 대한 옳고 그름을 모르며 비판력이나 사려가 깊지도 못하고 그저 감각적이고 본능적일 뿐입니다. 자기중심적이며 주관적인 생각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합니다. 그러나 장성한 사람은 비교적 생각이 깊어서 주관적 생각보다 객관적 지식을 따릅니다. 그것은 내세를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이 주관적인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지식을 그대로 믿고 움직이는 것과 대조를 이룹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안다고 하는 지식은 참으로 어린아이들 수준에 불과합니다. 현대인들은 너무도 주관적이고 감각적입니다. 그들은 과학적 지식을 진리처럼 생각하지만 그것은 감각주의에 속하는 것입니다. 지식이 많다고 생각하는 현대인들은 당연한 세계 문제를 눈에 보이는 현상만 보고 해결하려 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보좌를 생각하지 않고 현실에 나타난 현상만 바라봅니다. 그러나 세상을 경영하시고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장성한 분량에 도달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인간적인 가치 기준을 가지고 옳고 그름을 논하고 역사를 초월한 영적인 것은 부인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과학이 뭐든지 다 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인간의 영혼을 살리지는 못합니다. 인간의 마음을 통솔하는 것만이 완전한 문제 해결책입니다. 그것을 통솔하시는 분은 하나님뿐이십니다. 그런데도 현대인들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낮추며 업신여깁니다. 이것이 유치한 지혜입니다. 이는 마치 어린아이가 현재만 느끼고 미래를 대비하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그 현재의 고통으로 괴로울 뿐이고 장래의 고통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못합니다. 그뿐 아니라 그들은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하여 또 무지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신령한 이치를 깊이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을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소위 어른이라고 하는 자들도 영적으로는 아이들과 같습니다. 여기서 탈출하는 것이 장성한 분량으로 가는 출발점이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왜 성숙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뭐 하기 위하여 라는 헬라어 히나라는 단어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장해 가야 하는 이유는 첫째로 어린아이가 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신앙생활을 수십 년 했는데도 여전히 초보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사람의 속임수는 헬라어로 퀴베이아인데 이는 문자적으로 주사위를 던지자는 의미로 야바위로 사람들의 눈을 속이고 사기 노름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간사한 유혹에서의 그 유혹의 헬라어 파누르기아는 거짓 교사들이 미성숙한 길로 들어서도록 교활하게 유도한다는 의미가 있는 단어입니다. 그 결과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 미숙아의 특징은 요동하는 것입니다. 요동은 헬라어로 클리도미조메노이인데 이는 키가 없는 배처럼 바람 부는 대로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은 조그만 어려움이나 거짓 교리에 쉽게 넘어집니다. 그러나 성숙한 자는 진리를 분별하는 능력을 가지며 어떤 거짓된 풍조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바울은 영적 미숙아가 앞서 말한 거짓 교사들의 사기와 교활함에 쉽게 빠지지 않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숙해 가야 한다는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원문에는 대 그러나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절과 본절을 대비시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즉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으면 쉽게 넘어지지만 그러나 자라가서 성숙하면 그렇지 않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라고 하며 그의 성장의 수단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참된 것을 하여의 헬라어 알레두온테스는 문자적으로 진리를 말하여 라는 뜻으로 교회가 구원의 복음을 바르게 선포하는 것을 말합니다. 교회의 복음 선포는 사랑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성장의 목표와 척도가 그리스도시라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전생의 과정 속에서 일관된 목표는 그리스도를 닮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한 방법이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표현은 지체들 간의 긴밀한 관계를 강조한 말입니다. 마디는 각 지체와 머리 사이에 연결을 제공하는 결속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다양한 은사와 직분을 가진 자들이 자신이 받은 직분의 분량대로 그 몸인 교회를 성장시키는데 한 축을 감당하고 각 지체가 유기적인 연합을 통하여 교회나 성도가 성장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의 근본 에너지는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랑은 교회 성장의 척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 강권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고 그것이 교회 문턱을 넘어 흘러가 세상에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사랑 안에서 세우는 빛과 소금의 사명을 당하는 그런 복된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